이번에 소개할 지역은 제2의 판교를 꿈꾸고 있는 강서구 마곡지구입니다. 강서구 위치와 시세를 살펴보면 서울시 서쪽 끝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쪽에는 목동에 있는 양천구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25개 구 중 15위로 서울시 평균보다는 저렴한 지역에 속합니다. 시세를 보아도 알 수 있듯이 과거 강서구의 이미지는 비행기 소음, 좁은 골목길, 비선호 상권, 그리고 빽빽한 다가구 다세대 등이 떠오릅니다. 그러나 최근 정비사업을 통해 미흡했던 주거환경이 개선되고 있고 자족도시를 가능해주는 양질의 일자리가 추가적으로 생겨나고 있어 주목받는 지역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임장은 강서구 아파트 가격을 리딩하고 있는 마곡지구의 모습과 공통된 인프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임장 동선은 자동차를 이용해 마곡지구의 전체적인 모습을 담아보고 수도권 9호선 공항철도 역사인 마곡나루역을 품고 있는 5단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구 마곡지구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은 수도권 5호선인 발산역 주변입니다. 이 정면에 보이는 이 신사옥이 이대 부속병원입니다. 현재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 대로는 공항대로입니다. 주변에 업무시설 및 오피스가 위치하고 있으며 상권 또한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5호선이 마곡역을 지나 김포공항 쪽 방향으로 내려가다 보면 왼편 쪽에는 마곡 엠밸리 12단지, 11단지, 10단지가 위치하고 있으며 10단지 맞은편에는 최근에 준공이 완료한 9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엠밸리 9단지를 품고 마곡 힐스테이트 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용하고 있는 도로는 방화대로입니다. 방화대로 이용 시 수도권 9호선이 신방화역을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현재 방화대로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 약간의 불편함을 야기시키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마곡 힐스테이트 쪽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엠밸리 5단지입니다. 5단지 맞은편에는 마곡 힐스테이트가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저희는 엠밸리 8단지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엠밸리 6단지입니다. 저희는 우회전을 해서 7단지 쪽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엠밸리 6단지 맞은편에는 엠밸리 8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공항초등학교입니다. 저희는 좌회전을 해 7단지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좌회전을 해서 마곡나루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오른편 쪽에는 업무시설이 들어갈 업무용지입니다. 이 업무용지 옆쪽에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최근에 분양한 롯데캐슬 르웨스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고 경쟁률 6,000대 1인 만큼 뜨거운 청약 열기를 보여줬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왼편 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강서구 대장 아파트인 엠밸리 7단지입니다. 이 아파트의 큰 특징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공항철도 수도권 9호선이 마곡나루역을 도보 3분 이내로 접근할 수 있으며 마곡지구의 핵심 일자리인 LG싸이언스파크를 3분 이내로 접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도로 이용 시 수도권 9호선 공항철도 역사인 마곡나루역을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마곡나루역을 지나 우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면에 보이는 곳이 현재 시공하고 있는 LG 아트센터입니다. 지금 이용하고 있는 도로는 마곡중앙로입니다. 마곡중앙로 기준으로 왼편 쪽에는 LG 사이언스파크가 추가적으로 지어질 예정이고 이 오른편 쪽에는 업무용지가 있어 업무시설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마곡지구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서울식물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왼편에 보이는 곳이 LG 사이언스파크입니다. 영상에서 보면 느껴지듯이 규모가 상당합니다. LG전자, LG화학, LGU+ 등 LG의 핵심 업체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LG싸이언스파크 맞은편에도 업무시설 및 오피스가 위치하고 있어 양질의 일자리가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마곡 통로를 이용해 서울식물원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열린숲 정원입니다. 수많은 나무들과 잔디로 이루어진 광장이 잘 이루어져 있어 임장 당시 생동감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주제정원과 서울식물원을 품고 있어 마곡지구의 핵심적인 녹지환경입니다. 서울식물원까지 살펴보았고 수도권 9호선이 양천 향교역을 지나 수도권 5호선인 발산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강서로를 이용해 NC백화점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강서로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모두 업무시설과 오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좌회전을 하며 마곡지구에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NC백화점이 나옵니다. 마곡지구의 전체적인 모습은 차량을 이용해 살펴보았고 아파트 단지들을 보러 가겠습니다. 첫 번째 볼 아파트는 강서구 대장아파트인 마곡엠밸리 7단지입니다. 마곡엠밸리 7단지 앞에 와 있습니다. 준공연도 2014년도 8년차 된 아파트 총 1004세대로 임대세대 338세대, 임대 비율은 약 33%입니다. 타입은 두 타입으로 33평형, 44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서울공항초등학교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84 기준으로 최근 호가가 19억에서 20억을 형성하고 있고 전세 가격은 84 기준으로 실거래가가 9억 원으로 형성하고 있습니다. 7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수도권 9호선 공항철도인 마곡나루역과 수도권 5호선인 마곡역을 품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또한 앞마당에 서울식물원이 있는 파세권인 아파트이며 공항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입니다. 또한 마곡지구의 핵심적인 일자리인 LG싸이언스파크를 도보 5분 이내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입니다. 단지 안의 모습을 살펴보면 공공개발로 공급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외관의 모습은 고급스럽거나 화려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무들과 조형물은 잘 갖추어져 있고 주변에 쉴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안에 산책로가 잘 갖추어져 있어 임장 당시 새소리를 들으면서 산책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곡 대장 아파트인 엠밸리 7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볼 아파트는 마곡 엠밸리 6단지입니다. 6단지부터는 사진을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볼 아파트는 마곡 엠밸리 6단지입니다. 대장 아파트인 7단지와 가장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준공연도 2014년도 8년차 된 아파트 총 1466세대, 임대세대는 921세대로 임대 비율은 약 62%입니다. 최근 호가를 살펴보면 84 기준으로 매매는 16억에서 18억, 전세는 8억 5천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볼 단지는 마곡 엠밸리 8단지입니다. 준공연도 2016년 6년차 된 아파트 총 531세대, 임대세대 265세대로 임대 비율은 약 50%입니다. 최근 호가를 살펴보면 84 기준으로 매매 가격은 14억 5천에서 16억을 형성하고 있고 전세 가격은 8억에서 8억 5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볼 단지는 마곡 힐스테이트입니다. 오늘 임장한 아파트 중 준공연도가 가장 느리며 민간 분양인 아파트입니다. 준공연도 2017년 5년차 된 아파트 총 603세대, 임대세대는 59세대로 임대 비율은 약 9%입니다. 최근 호가를 살펴보면 84 기준 매매 가격은 10억에서 18억을 형성하고 있고 전세 가격은 8억 2천에서 9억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단지는 마곡엠밸리 5단지입니다. 준공연도 2014년도 8년차 된 아파트 총 439세대, 임대세대 137세대로 임대 비율은 약 31%입니다. 최근 호가를 살펴보면 84 기준 매매 가격은 17억으로 형성하고 있고 전세 가격은 8억 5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곡지구의 공통된 인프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 철도를 살펴보면 수도권 5호선, 9호선, 공항철도가 지나가고 있어 여의도 업무지구, 중심 업무지구, 강남 업무지구로 쉽게 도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도로는 서부 간선도로 지하화와 월드컵대교 개통으로 서울 순환형 간선도로망이 완성되어 외곽지역으로 쉽게 도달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일자리를 살펴보면 현재도 풍부한 일자리가 있으며 미래에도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강서 미라클 메디특구로 조성하고 있어 의료산업에 관한 양질의 일자리, 마곡지구 안에 위치한 LG사이언스 중심으로 수많은 R&D 센터가 위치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가양동에 위치한 CJ 공장 개발 사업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인프라 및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을 쉽게 도달할 수 있으며 근거리에 이대병원, NC백화점, 롯데몰, 강서 농수산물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자연환경을 살펴보면 서울식물원 중심으로 완충 녹지 공간이 풍부합니다. 또한 근거리에 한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거환경을 살펴보면 주변이 정비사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어 주거환경은 더욱더 개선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구는 명덕 외국어고등학교를 제외하고는 미흡합니다. 마곡지구는 강서구의 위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 강서구의 이미지는 구도심의 비선호 상권, 노후화된 주택 모습 등으로 인하여 주거환경은 미흡한 곳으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곡지구의 개발로 인하여 일자리, 인프라, 주거환경 등 매력적인 곳으로 변화하고 있고 수도권 5호선뿐만 아니라 수도권 9호선, 공항철도까지 품고 있어 여의도, 광화문, 강남 업무지구로 직주근접이 가능한 곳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인접한 양천구 목동아파트가 재건축을 진행하게 되며 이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잠재 수요가 있는 곳입니다. 요약해서 말하면 최근에 큰 상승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모습보다 더 매력적인 곳으로 변화를 준비하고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영상으로 담지 못한 내용은 설명란에 임장기 링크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도 또 봐주세요. 안녕.